자 일단 크루원 걸렸고 야, 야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느려 이거 아 이동속도 실화냐 야야 야. 기어가는 것 같아 무슨 슬로우 모션도 아니고 잠깐만 빨강 카드 야 카드 미션 없잖아 쟤 뭐해 저기서 야왜 카드 긁는 척하냐 야 정말 빨강 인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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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빨강 인포다 저뭐 하나 좀 구경 좀 해보자 내가 너 미행한다 아 야 뭐야 킬거리 뭔데 이거 아야 그냥 이마전시 때릴걸 팔길이가 이렇게 긴지 몰랐네 오케이 야 미역줄기로 그냥 다 때려버리자 자 일단 카드 야 이거 네버로 되어있어가지고 좋았고 카드 긁는 척만 하면 되죠 어 확인 불가능 확인 불가능 킬쿨 돌려주고 됐죠 자이 크론들을 어떻게 요 어? 조리해볼까 어? 이놈의 자식들 좀 흰색 아 노랑 야더블킬아 에바다 어아 이동속도 너무 빨라가지고 아딸 수가 없는데 잠깐만 오우야 여기 왜 이렇게 많니 야 잠깐만 일단 아야 이러면 안되지 여기 다 모여있으면 일단 문다 닫아주고 몇명이야 이게 하나 둘셋아 모르겠다 야, 이거 각이 안나오는데 이거 불 끄고 잡든거 해야되는데 와야 잠깐만 무슨 민족 대이동도 아니고 이거 어떡하지 아우 각이 아예 안 나온다 야 따, 따긴 따야 되는데 빨리 따야 되는데 이거 야 빨강 빽이. <뱉이> 어 뭐, 뭐, 뭐야 야 이머전시와 동시에 킬났어 잠깐만 야 이거 야 그게 문제가 아니고 지금 민트가 본거 같은데 뭐, 못 봤나? 야 아, 제발 일단 물음표 야 이거 죽음과 동시에 이머전시 누를 수도 있구나 어야 일단 민트 못본거 같다 정말 다행이다 어 <laughs> 카드 긁는 척 했는데 카드 긁었다고 해줘서 너무 고맙고 자, 일단 빨강 나간 걸로 구라를 좀 쳐보자. 어, 내가 죽여버렸죠? 이게 이렇게 킬하고 이머전시가 동시에 나오면은, 이 스킵하고 넘어갔을 때 시체가 식당에 바로 나오거든요? 그때 그 시체 옆에 있는 사람이 인포인데, 이거 이러면은 내 옆에 시체 뜨잖아. 바로 튀어야겠는데? 위치 파악 안 되게? 이거 아는 사람만 아는 고인물 스킬이거든요? 야, 시작하자마자 튄다, 튄다, 바로 튄다, 어? 이거 내 옆에, 어, 어 뭐야, 뭐야? 야, 안 보이는데? 야, 시체 어디있어 빨강 시체 어디있어 야, 뭐냐? 원래 시체 표시 되는데. 잠깐만, 이러면은. 뭐야, 이 어디서 발견한 거야, 도대체? 뭐냐, 이거? 야, 시계 방향으로 6시. 빨시치안 보이는데? 나만 안 보이는 게 아니고, 사람들도 다안 보이는 거 같은데, 지금 노랑만 보였죠? 뭐, 사실 뭐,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, 어, 내가 안 걸린 게 중요한 거고. 자, 요렇게 또 살짝 어필해 줍니다. 이게, 이게, 보통 이머전시 누른 사람을 이렇게 키라는 경우는 없거든요? 이런 경우는 진짜 드물고, 보통 누가 이머전시 누를 때 아예 다른 곳에서 킬이 딱 나는 경우. 그런 경우는 시체가 바로 인포 옆에 나오거든요? 근데 이건 좀 예외인 것 같다? 아무튼 이거는 좀 고인물 정보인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야, 근데 파랑은 왜 달렸냐, 이거? 왜 파랑. 파랑을 누가 몰긴 했는데. 어, 일단 너무 좋고, 니들킬리 치고받고 알아서 해라. 야, 잠깐, 이제 몇명 남았어. 와 많이 남았네 아직도 아 이러면은 더블킬까진 안되고 자 일단 문 닫아주고 그나마 이게 네버로 되어있어가지고 게이지 바가 아예 안보이죠 어 이거 진짜 편하다 인포 그냥 미션하는 척만 해버리면 되기 때문에 자불 껐다 얘들아 불 껐다 더블킬 더블킬 3초 2초 1초 no. 아야 더블킬 각 아니었냐 방금 아왜 눌렀어 나 죽이라고 아니 다다 다 죽고 싶어서 왜 안달이야 그냥 그냥 하지요 민트가 파랑 의심했는데 파랑 아니라고 나오니까 미안하다고 자기 달래. 그래 죽어 임마. 어? 너의 죽음으로 죄값을 치러 빨리. 이래서 사람을 함부로 몰면 안 돼요. 확실하지 않으면 승부를 걸지 마라. 이런 말못 들었어? 야, 잠깐만. 이제 여섯 명 남았고. 야, 이거 더블킬 가기다 보라야, 너 더블킬 할수 있냐, 이거? 너 더블킬 할수 있을 정도의 능력 되냐? 자, 야, 일단 벤트에서 좀 어그로 좀 끌자. 벤트 벤트 위에서 이러고 있으면 애들 의심하거든. 지금 계속 긴장하고 있을 거거든. 절대 벤트안 타고 킬쿨 돌리고 야 1초 야야 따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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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야자자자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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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 너도 나도 자 이번에 세 번째 맵야 이거는 좀 오랜만인데 야 일단 들어가서 미션이나 하자 이 맵에 좀 재미난 미션들이 많거든요 뭐, 재미난 건지 모르겠는데 좀 생소한 미션들이 많아가지고 이것도 이거 수로 돌리는 거 돌리고 꾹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물이 차요. 기존의 스켈드맵에서는은할수 없었던 미션들이 있으니까 좀 색다르고 나는 재밌더라고. 미션 하는 건 재밌는데 여기는 맵이 너무 넓어가지고 이거 불끄고 잡으면은 솔직히 답이 없습니다 진짜. 인포가 좀 유리한 맵이기도 해요. 자 어디로 가야 돼? 어 이거 뿅뿅 거리는 거 보니까 누가 무기고 미션 한거 같은데? 자 이것도 수로 돌려주고. 아니 미션이 뭐 이거밖에 없나 왜 자꾸 이거만 몇번째 돌리는지 모르겠네 자 이제 끝이죠 오케이 배선 미션보단 훨씬 낫다 배선은 진짜 좀 귀찮은게 심해가지고 야 어디야 자 일단 스킵났어요 이 맵은 좀 동선 파악하는 것도 좀 빡세가지고 인포 잡는게 쉽지가 않아요 야다 어디로 가냐 미션이나 하자 자 이거 이게 바이탈이고 요 옆에 있는거 아 뭐야 어 요거 요거 요 신분증 인증 바코드 찍어주고, 저 됐어. 또뭐 있냐? 아, 저기 두 개나 있네. 미션이나 그냥 열심히 할게요. 뭐할게 없어. 천체 망원경. 이거 뭐야? 꼴뚜기 같이 생긴 거 이거 이거. 이거 꼴뚜기 같이 생긴 거 찾아야 돼요? 아니, 뭐 저렇게 생겼냐? 생긴 게야 잠깐만 어디 있어? 오, 어, 아 여기 있네. 오케이 찾았고요. 자, 야나 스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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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캔. 야야야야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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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무도 없냐? 야야야! 야, 야. 야, 야, 그렇지, 그렇지. 민트 민트 민트. 민트야 봤지? 그렇지 민트야 봤지? 어, 야 너만 믿는다. 자, 나 확실히 인증해줄 사람 너밖에 없어. 자, 이거 그냥 완료할게요. 아유 귀찮아. 그래, 야 흰색아 너도 봤지? 어, 야 봤을 거야. 어, 봤을 거라 믿는다. 그래? 자, 일단 그래도 제 확실을 봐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어, 좀 뭔가 안심된다. 자, 검정 나갔고. 자, 이거 버튼이나. 뭐야 야 어디야 어디 야 뭐야 검정 경크라는데 뭐야 근데 검정 확실하는데 보라는 또야 검정 확신데 지금 경크라고 한거야 민트야 파랑은 또 검정 가자고 지금 몰고있고 갑자기 또 파랑 경크 야 민트 왜말 바꾸냐 검정 경크랬다가 파랑 경크라고 야 이거는 민트 가야지 어 민트 맨 처음에 검정 경크라고 했다가 검정 확실하니까 파랑 경크로 말 바꿔버리죠 이래서 어 사람이 한결같아야 돼 민트야 어 자 민트 보내고, 자 인포 뭐야 아니네 야 잠깐만 뭐려냐 너? 오야 잠시만이야 이거 두명 남았다 인포야 클났다 이거 이모전 씨야 이거는 민트가 색깔을 좀 착각했나 아니 그걸 착각한다고? 야 이거 어떡 하냐? 아 잠시만 파랑으로 가야 되나 일단 미션 얼마 안 남아가지고 어 그래 그래, 그래. 이모전 씨가 낫지 이거 한명 죽으면 게임 끝나서. 자, 보라는 일단 아닌 것 같고, 이머전시까지 누른 거 보니까, 파, 고, 유언 들어. 오케이, 오케이, 야, 민트 유언 듣는다. 어우, 야, 이거 민트 그냥 트롤이었네, 어? 자, 일단 파랑 달고, 이거 무조건 맞춰야 된다. 여기서 틀리면은, 시민이 저버리기 때문에, 파, 흰, 같아. 파초, 같아. 초록 나잖아 잠깐만 나 의무실 확실 어? 흰색이 봤어 의무실 스캔하는 거 흰색이 봤다 야 이미 끝내버렸는데 어떻게 다시 하냐 이거 아 흰색아야 니가 말을 해줘야 돼 임마 흰색아 말좀 해봐 어? 야말왜안해말안 하면 흰색 인포져 왜냐 확실만 더 인증해주는 꼴이라서 아야 파랑은 또 초록이라고 하니까 일단 파랑 확실하고 야 잠시만 나를 지금 파랑하고 흰색이 달하는데 흰색도 이러면 인포져 파랑 오케이 인포 확실하고 야, 이러면 흰색이지. 흰색아, 잘가라. 아니, 나 확실히, 어, 봤다고 그거 한마디만 하면 되는데, 죽어도 안 하네, 이자식, 어? 허 <laughs> 그래. 바로 너야, 임마. 자, 이머전시 눌렀고, 흰색 달면 됨. 흰색 파랑이 나 투표했다, 얘들아. 야, 그리고 진짜 흰색이 나 확실히 봤다는 말 끝까지 안 하는 거 보면은, 이거 100%지. 아, 야, 우리 흰색이 실수로 투표 잘못 눌러서 나 달았구나. 어우, 야, 나도 손가락 미끄러져가지고 너 달아버렸다. 미안. 어이쿠, 손가락이 미끄러져가지고 흰색 투표해버렸네. 퐁당. 자. 어우, 그렇지. 야, 확실히 봐줬다고 한마디만 해주면 되는데 그게 그렇게 어렵니?